Buy American.
글로벌 보호무역주의가 대세죠. 그러면서 리쇼어링이란 단어 들어보셨을 거예요. 리쇼어링은 싼 노동력을 찾아서 중국 등으로 떠났던 선진국 제조업체들이 해외의 인건비 상승과 본국의 인건비 절감이 서로 맞물리면서 제조업이 본국으로 귀환하는 것을 말해요. 리쇼어링은 사실 8년 전 오바마 행정부부터 계속 강조된 개념인데요. 아메리카 퍼스트를 외치던 트럼프가 재임기간 내내 애플과 같은 자국 기업의 해외 생산을 문제 삼으면서 본국 회귀를 압박시켰기 때문에 인식은 이때 가장 많이 됐죠. 이게 쭉 이어져서 바이든 행정부까지 해외 생산에 따른 세율을 2.8% 더 부담하고 리쇼어링 정책에 따른 투자를 280조 이상 투자를 하면서 특히 배터리나 첨단 제조업 분야에 많이 리쇼어링을 장려를 하고 있어요. 더 많이 나아가서 이런 보호무역주의는 자국의 제조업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제조업까지 다 끌어당기고 있어요. 한미 정상회담 때 바이든은 실제로 연설에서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분야에서 국내 대기업이 미국에 44조를 투자한 것에 대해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를 실제로 외쳤죠.
오케이, thank you.
이런 분위기는 국내도 마찬가지예요. 최근 정부는 해외 사업장 양도 폐쇄 이후 5년 이내에 국내 공장을 지으면 소득이 발생하는 시점부터 5년간 100%, 2년간 50%의 세액을 감면받을 수 있도록 혜택을 연장했어요. 그런데 요거 의미를 잘 생각해 봐야 돼요. 혜택을 연장했다. 이거 느낌이 좀 오시죠? 보통 이런 표현은 생각보다 젖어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글로벌 value chain이 변하고 있다. 이런 말 요즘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글로벌 value chain이 뭐냐? 인건비가 싼 나라들은 인건비가 많이 드는 제조를 맡고 기술력이 좋은 나라는 설계를 맡는 식으로 서로 역할을 나누는 국제 분업 체계를 바로 글로벌 밸류체인 GVC라고 해요. 이 결과로 우리가 저렴한 공산품의 경우엔 Made in China가 대부분이 되었죠. 거의 뭐 전부가 되었죠. 이 글로벌 value chain이 끊어지고 있는데 이를 촉발하는 이유가 있어요. 미국과 중국의 사례로 볼 수 있는 무역 규제는 이제 남일이 아니에요. 실제로 무역협회에 따르면 한국에 대한 수입 규제는 매년 늘고 있고 최근에는 26개국 228건이라고 해요. 거기다가 최근에는 코로나도 이 현상을 심화시켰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각국은 국경 폐쇄와 이동 제한으로 제품 공급과 운송이 지연되는 걸 다 경험을 했죠. 마스크를 생산하는 기업이 우리 기업인데 자국에서 마스크가 필요할 때 해외에서 생산하기 때문에 막상 필요할 때 공급을 받지 못하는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이 결과 막상 필요할 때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그래서 각국은 안정적인 공급망을 더 선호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났고 이게 바로 리쇼어링이 계속 대세가 되는 이유예요. 국내 기업들도 공급망 타격으로 기업 활동에 차질을 경험한 비율이 제조업 분야에서만 50%가 넘는 비율을 보이고 있고 특히 자동차의 경우에는 66.7%나 돼요.
이 외에도 최근에 미얀마 쿠데타 사태로도 국내 기업이 피해를 입기도 했죠. 결국 포스트코로나 이후에 글로벌 밸류체인은 여기에 있는 표와 같이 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은 글쎄요. 한국은 지난 4년간 해외 진출 기업이 12,333개지만 유턴한 기업은 총 52개로 정말 처참하다고 해요.
How you are. You don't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아, 할 건데 아직 안 한 거 아니야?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이렇게 생각. 조사에 따르면 리쇼어링을 하겠다도 아니고 고려 정도는 해봤다가 3%에 불과하기 때문에 향후에도 예상되는 기업이 거의 없다시피 해요. 왜 그럴까요? 미국의 경우에는 리쇼어링 기업이 2010년에 95개에 불과했지만 이것도 우리보다 많죠. 2018년에는 886개로 크게 늘어났고 유럽에서도 2016년에서 2018년간 193개의 기업이 리쇼어링을 택했어요. 지리적으로 가까운 일본은 2006년 이후에 2018년까지 7,633개나 되는 기업이 해외에서 돌아왔는데 우리와 차이가 너무 크죠. 리쇼어링을 촉진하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는 기술 혁신 부분에서 한국이 조금 모자란 것일까요? 아니죠. 우리나라도 엄연한 제조 강국이에요. 우리나라의 GDP 대비 R&D 비중은 세계 2위, 고위기술 제조 수출 비중은 세계 6위, 고위기술 특허 비중은 3위, 또 정보통신 ICT 산업 발전 지수는 세계 2위로 제조업 혁신 정도가 주요국보다도 훨씬 높은 수준인데 이유는 정치적 혜택이 사실상 없기 때문이겠죠. 혜택 속에 규제가 정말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사실상 리쇼어링이 정말 어려운 상황이에요. 리쇼어링이 촉진이 되려면은 대기업이 돌아와야지 중소기업도 돌아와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대기업의 상황은 기업규제3법, 또 중대재해처벌법, 또 노동조합법 등등등등 최근에 정부에서만 8,600개의 신규 규제가 생겼다고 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리쇼어링 정책은 중소기업 전용 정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자기들이 납품하는 대기업이 해외에 있는데 이게 되겠냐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렇다고 미국처럼 미국에서 장사하려면 미국에서 만들어라 이런 협박도 한국의 특성상 내수 시장이 워낙 작기 때문에 그럼 한국에서 장사 안 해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런 투자역조 현상을 막을 방법이 현재로선 없다. 물론 정부 규제에는 다 이유가 있고 무조건 이게 잘못되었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금 감면뿐만 아니라 고용보조금도 주고 스마트 제조공정 지원도 해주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공장 부지도 이 정도 해야 저 같으면 올 것 같은데 솔직히 뭐 이 정도까지 해주면은 오히려 또 형평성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다른 전문가들의 의견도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대체적으로 다들 이런 뉘앙스였어요. 리쇼어링은 본국으로 돌아오는 대신에 이걸 스마트 공장화 하겠다 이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일자리가 향후에 무조건 늘어난다고 보기도 어려워요. 특히나 기술력이 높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100%죠. 그렇잖아요. 해외에 공장을 지었던 경영자들의 마인드 자체가 효율이니까요. 그래서 장기적 고용 감소의 부작용이 일어날 가능성도 충분해요. 마무리할게요. 리쇼어링의 결과로 부작용도 충분히 야기될 수가 있는 만큼 리쇼어링이 정말 피할 수 없는 당연한 세계적 흐름인지 우리의 상황에 적용될 수 있는지 잘 생각해보는 이런 관점도 필요합니다.